안녕하세요 여러분, 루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느리를 데려왔어요. 짜잔! 제가 원래 하늘이랑 구름이를 합사해서 시키다가 원래 햄스터는 일 햄 일 케이지가 원칙이기 때문에 일단 분리를 시켰어요. 그래서 이렇게 철 케이지에서 기르고 있었는데요. 리빙박스가 훨씬 좋다는 많은 댓글이 달려서 이렇게 리빙박스를 구매했습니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하늘이 이사를 시켜보도록 합시다. 참, 그리고 제가 인터넷에서 여기저기 사이트를 알아보다가 햄스터 용품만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보라펫이라는 것도 있고 햄토피아라는 것도 있고 보키샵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늘이와 구름이를 위해 굉장히 많은 것들을 구매를 했습니다. 얼른 택배가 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아무튼 얼른 이사를 시작하도록 합시다. 일단은 이 정도 크기의 리빙박스를 구매했는데요. 한번 하늘이가 지내다가 불편해 보이면 더 큰 리빙박스로 옮겨주려고 해요. 그리고 리빙박스 뚜껑에 이렇게 숨구멍을 뚫었는데요. 촬영이 끝난 후에 훨씬 더 많이 뚫어줄 계획입니다. 톱밥이 진짜 어마어마하죠? 이 톱밥은 저희 유튜브 구독자 팬분 중에 토네이도라는 분이 저한테 직접 보내주신 톱밥인데요. 토네이도 분의 아버님이 가구 회사에서 일을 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깨끗하고 좋은 가구를 직접 이렇게 톱밥으로 갈아서 사용해서 쓴다고 하시는데요. 그걸 저한테 보내주신 겁니다. 우리 토네이도님도 골든 햄스터를 키우는데 굉장히 <laughs> 귀엽더라고요, 햄스터가.
그리고 리빙박스를 구매하면서 하늘이 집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요. 짜잔! <laughs> 굉장히 앙증맞죠? 이렇게 뒤에 별님, 달님 모양 구멍이 뚫려져 있어요. 안에 이렇게 아늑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도자기로 만들어진 집입니다. 하늘이가 새로운 공간으로 이사를 하니까 이렇게 예쁜 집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아까 신문지에 쌓여진 정체 모를 물품이 두 개가 있었죠? 짜잔! 이건 뭘까요? 짜잔! <laughs> 이건 하늘이 목욕모래를 담을 통이에요. 예쁜 디자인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깔끔하고 예쁘죠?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목욕모래인데요. 제가 햄스터 사이트에서 햄스터 용품을 구매했다고 했잖아요. 라벤더 향이 난다는 목욕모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향기가 나면 굉장히 햄스터들도 좋아할 것 같아서 그걸 구매했는데요. 라벤더 향 목욕모래가 오면 그 목욕모래로 한번 갈아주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하늘이의 새 보금자리가 마련됐는데요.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죠? 택배가 오면 그때 용품들을 더 구비해서 넣어줄 예정입니다. 우리 하늘이가 평소 굉장히 즐겨 쓰는 쳇바퀴도 있고요. 이렇게 예쁜 목욕모래가 담긴 화장실도 있고요. 새로 구매한 도자기 형태의 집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하늘이를 한번 옮겨보도록 할게요. 하늘씨, 이사해서 좋으세요? 네, 하늘씨. 이사해서 좋으신가요? <laughs> 아, 세수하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오늘 이렇게 하늘이의 이사를 마쳤는데요. 이제 하늘이는 새 집에 적응하고 조금 놀란 마음 진정시키고 쉬도록 제 방에다가 옮겨놓도록 할게요. 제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제가 코코를 키우고 있잖아요. 코코가 저희 집에 온 지 육 년이 다 돼가는데요. 강아지를 키우면서 강아지는 워낙에 사람이랑 소통도 많이 하고 사람이랑 굉장히 친근한 동물이다 보니까 이번에 햄스터를 키우면서 햄스터도 무조건 그럴 줄 알았어요. 왜냐면 어렸을 때 햄스터를 길렀을 때 제 손을 안 무서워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종류가 다른 햄스터 두 마리를 키우면서 한 마리는 펄햄스터, 한 마리는 로보로브스키 종 이렇게 키우면서 굉장히 햄스터 종류마다 성격이 다르고 또 햄스터마다 종류 상관없이 햄스터마다 성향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되고 있어요. 구름이는 좀 더 단단하고 달달한 사료를 좋아하고요. 우리 하늘이는 고소하고 말랑말랑한 사료를 좋아해요. 이렇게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몸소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햄스터를 기르면서 좀 더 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나 또 제가 조금 실수를 하거나 잘못하고 있는 부분이 보이시면 꼭 댓글에 적어서 알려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하는 영상이니까 저도 조금 더 햄스터들의 좋은 엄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루리는 귀여운 햄찌 아가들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하나씩 꼭 부탁해요. 그럼 여러분 안녕!